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우리의 힘! 네, 반갑습니다. 전원시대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백 년 된 레트로 감성 터줏대감집 소개해드릴게요. 지평면 일신입니다. 일신역 오백 미터 거리에 레트로 감성 충만한 백 년 된 가옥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아, 지평역 기차역이죠. 기차역이 오백 미터 거리라서 기차역 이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즈넉한 분위기에 이렇게 옥수수도 이렇게 처마에 걸려 있고요. 자, 우리 집 천구백이십오 년도에 준공된 전형적인 시골집 형태로 문화재급의 연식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 세월이 지나면서 수리를 거듭해서 쓸모있는 집으로 이렇게 잘 유지가 되고 있네요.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대지 구십일 평, 건평 십사 평으로 등기되어 있지만 실제 면적은 더 넓게 예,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조용하고 평화로운 마을의 터줏대감으로 자리를 지키고 있는 우리 집 모습 보고 계십니다. 마을길도 이렇게 넓게 넓게 꾸며져 있어요. 그래서 뭐, 어, 가파르거나 뭐 비탈진 그런 경우가 없고 이렇게 좀 평탄한 지형에 조용한 마을로 이루어져 있는 우리 집입니다. 넓은 도로 보이시죠? 또 무엇보다도 상수도를 이용하셔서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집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 집은 기름 보일러, 상수도, 그리고 오수관로, 그리고 태양광 전기 사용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전기 쓰시니까 일단 전기세 걱정 없고요. 본체하고 이렇게 헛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마당에 이렇게 텃밭 공간도 꾸며져 있습니다. 나무가 참 예쁜 나무들이 심어져 있네요. 자, 집 주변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왼편으로는 이제 헛간이죠. 예, 창고 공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집 뒤편으로 보시면은 넉넉하게 예, 떨어져 있는 그런 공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집 안으로 들어가 봐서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들어오시면 예, 이렇게 실내 주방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싱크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편으로 들어가시면 여기는 이제 안방 공간입니다. 붙박이장 마련되어 있는 안방 공간이고요. 전형적인 시골집의 모습이죠. 예. 네, 몇 번의 리모델링을 거친 흔적이 보입니다. 그리고 요 문을 열면요, 여기는 예, 욕실 공간입니다. 욕실 공간을 실내로 들여놓으셨네요. 예, 세탁기도 마련이 되어 있고 그 안에 예, 변기 그리고 샤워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요 앞에 문을 열고 나가서 어, 왼쪽으로 보시면 거실이 있습니다. 이게 다 통해져 있는데요. 거실 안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여기 거실 공간입니다. 예. 옛날 집에 이게 이제 마루 공간이죠. 마루 공간이고 그 옆에 예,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이것도 작지 않은 그런 크기를 어, 보여주고 있네요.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쭉 지나가면은 이 문은 이제 안방하고 연결된 문입니다. 예. 열고 들어가면 아까 보여드렸던 안방의 모습 다시 나타납니다. 그리고 아까 들어왔던 그 주방의 모습이고요. 이 집이 다 일자로, 어, 어, 기역자로 이렇게 통해져 있어요. 어, 통해져 있기 때문에 주방, 그리고 안방, 그리고 거실, 그리고 작은 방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복도로 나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복도로 나가시면은 복도 맨 끝에 이렇게 창고 겸 다용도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말주택으로도 참 좋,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런 집은 잘 활용하시면은 정말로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주말주택용 또는 에어비앤비 등으로 어, 공유형 숙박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집입니다. 리모델링 거쳐서 예쁘게 꾸미면 어, 레트로 감성 즐기는 분들에게는 더 없는 쉼터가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네요. 자, 좋은 집 보여드렸습니다. 전원시대 부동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